전력 손실은 핑계, 빗속의 투혼으로 강릉고를 압도한 불꽃 파이터즈의 뜨거운 열정. 에이스의 부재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경기력으로 상대를 압도한 파이터즈의 의지를 강조했습니다. 야구의 본질은 예측 불가능성에 있다. 단 한순간의 변수가 승패를 뒤바꾸고 압도적인 전력이 무너지는 이변을 연출한다. 어제 울산 문수야구장에서 펼쳐진 불꽃야구 십오 화는 이 진리를 다시 한번 증명해 보였다. 프로 선수 출신들로 구성된 불꽃 파이터즈는 객관적 전력의 열세라 여겨졌던 고교 최강팀 강릉고를 상대로 이 회 말까지 오 대 영이라는 압도적인 스코어를 기록하며 모두를 놀라게 했다. 그러나 이 명승부는 야구의 예측 불가능한 변수, 즉 폭우로 인해 아쉽게 중단되고 말았다. 경기 취소라는 씁쓸한 결말은 파이터즈가 보여준 빛나는 투혼을 더욱 강렬하게 조명했다. 이 경기는 단순한 예능 콘텐츠를 넘어 투지, 전략, 그리고 승리에 대한 열망이 어떻게 눈앞의 장애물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완벽한 교과서였다. 경기의 막이 오르기 전부터 파이터즈를 향한 우려는 컸다. 팀의 핵심 전력이자 악마의 이루수라 불리는 정근우 선수가 부상으로 라인업에서 제외되었기 때문이다. 정근우 선수는 단순히 이루를 지키는 선수를 넘어 팀의 활력을 불어넣는 일 번 타자로서 공격의 물꼬를 트는 역할을 해왔다. 그의 이탈은 단순한 전력 손실을 넘어 팀 전체의 사기와 전략 구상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변수였다. 실제로 그라운드 위 캡틴 박용택 선수의 씁쓸한 미소는 이러한 불안감을 고스란히 반영하는 듯했다. 하지만 파이터즈는 이러한 전력 공백을 핑계 삼지 않았다. 그들은 오히려 정근우의 몫까지 뛰겠다는 결연한 의지를 불태웠다. 팀 내부 관계자는 정근우의 부상 소식을 들은 선수들이 오히려 더 단단히 뭉치는 계기가 됐다. 우리가 흔들리면 안 된다는 무언의 약속이 오간 것 같았다고 전했다. 이는 단순한 투지가 아닌 위기 앞에서 더욱 빛을 발하는 진정한 팀워크의 힘을 보여주는 대목이었다. 이처럼 파이터즈는 경기 시작 전부터 닥친 위기를 기회로 삼아 자신들의 한계를 시험하려는 듯한 강한 의지를 그라운드 위에 뿌렸다. 이들의 의지는 단순한 경기의 승패를 넘어 스포츠가 가진 가장 숭고한 가치인 포기하지 않는 정신을 보여주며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정근우 선수의 부상 이탈로 인해 파이터즈는 기존의 전략을 전면 수정해야만 했다. 그 결과 일 번 임상우, 이 번 문교원, 삼 번 김문호라는 파격적인 라인업이 탄생했다. 이는 상대 팀인 강릉고에게는 완전히 예상치 못한 전술이었다. 특히 투수에게 가장 큰 부담을 주는 일 번 타자 자리에 임상우 선수를 배치한 것은 신의 한 수였다.
그는 초구부터 거침없이 방망이를 휘둘러 안타를 만들어내며 강릉고 선발 투수 김현재 선수를 혼란에 빠뜨렸다. 김현재 선수는 변화구 구사에 능한 투수였지만 임상우 선수의 공격적인 초구 공략에 리듬을 잃은 모습이 역력했다. 통계적으로 초구에 안타를 허용할 경우 투수가 심리적 압박감을 느끼고 제구 난조를 보일 확률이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다는 분석이 있다. 임상우 선수의 초구 안타는 단순한 일루 진루를 넘어 강릉고 투수진의 안정감을 무너뜨리는 전략적 파괴력을 발휘했다. 이어 등장한 김문호 선수는 침착하게 볼넷을 골라내며 출루에 성공, 득점 기회를 이어갔다. 이는 단순히 타격 능력이 뛰어난 선수만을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출루율이 높은 선수들을 상위 타선에 배치하여 득점 기회를 극대화하려는 파이터즈 코치진의 정교한 계산이 숨어 있었다. 파이터즈는 이처럼 예상치 못한 라인업을 통해 강릉고의 허를 찔렀고 이는 결국 대량 득점의 발판을 마련하는 결정적인 요소로 작용했다. 경기 초반 파이터즈의 득점은 단순한 타격 능력의 합산이 아닌 베테랑 선수들의 노련함과 투지를 통해 만들어진 예술작품에 가까웠다. 일 회 말 이 사 만루의 위기에서 강릉고는 투수 교체라는 강수를 두며 정성훈 선수를 상대했다. 젊은 투수를 내세워 분위기 반전을 노린 강릉고의 전략은 일견 합리적으로 보였다. 그러나 정성훈 선수는 이러한 압박감을 즐기는 듯했다. 그는 바뀐 투수를 상대로 행운의 안타를 기록했고 강릉고의 홈 송구 실책이 겹치면서 이 점을 먼저 가져왔다. 이는 단순히 행운이라 치부할 수 없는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한 타격 타이밍과 노련한 배트 컨트롤이 만들어낸 결과였다. 정성훈 선수의 타격은 젊은 투수에게 심리적 동요를 일으켰고 결국 수비 실책까지 유도하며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파이터즈 쪽으로 가져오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이어 등장한 이태근 선수 역시 놓치지 않고 적시타를 추가하며 점수 차를 삼 점으로 벌렸다. 이 두 베테랑의 연이은 활약은 파이터즈가 단순히 예능을 넘어 한 점 한 점을 소중히 여기는 진지한 프로의 자세로 경기에 임하고 있음을 보여주었다. 그들의 활약은 젊은 선수들에게 귀감이 되었고 팀 전체에 하면 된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했다. 파이터즈의 열정은 이 회에도 식지 않았다. 특히 이 회 말 임상우 선수의 볼넷과 도루, 그리고 김문호 선수의 이 루타는 그들의 공격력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주었다. 임상우 선수의 볼넷은 상대 투수에게 혼란을 준 뒤 빠른 발로 이 루 도루까지 성공시키며 득점 기회를 스스로 만들어냈다. 이 도루는 상대 수비진에게 끊임없는 압박을 가하는 파이터즈의 공격 스타일을 잘 보여준다. 이어 김문호 선수는 담장까지 굴러가는 이 루타로 일 점을 추가하며 자신의 존재감을 확실하게 각인시켰다. 지난 경기에서 부진했던 그는 이번 경기에서 물 만난 물고기처럼 맹활약을 펼치며 팬들에게 기쁨을 선사했다. 하지만 이들의 뜨거운 열정은 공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쏟아지는 폭우에 결국 무력해졌다.
기세가 한껏 오른 파이터즈는 폭우로 인해 경기가 중단되자 아쉬움을 감추지 못했다. 제작진은 마운드의 방수포를 덮고 긴급 회의를 진행했지만 자연의 힘 앞에서는 결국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다. 이처럼 경기가 절정의 순간에 취소된 것은 야구 팬들에게는 가장 안타까운 순간 중 하나다. 유희관, 임상우, 문교원 선수가 빗속에서 팬들을 향해 우천 취소 세리머니를 선보였다. 하지만 이들은 팬들을 잊지 않았다. 이는 자신들의 아쉬움보다 궂은 날씨에도 현장을 찾아준 팬들에 대한 감사와 사랑을 먼저 표현한 진정한 팬 서비스의 정수를 보여주는 행동이었다. 이번 경기는 단순히 야구 예능이라는 틀을 넘어 스포츠가 가진 본질적인 드라마를 완벽하게 담아냈다. 경기 중단이라는 아쉬운 결말은 오히려 다음 서스펜디드 경기에 대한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렸다. 파이터즈는 에이스의 부재라는 위기를 팀워크와 전략적 유연성으로 극복하며 오 대 영이라는 압도적인 리드를 만들어냈고, 이는 그들이 단순한 은퇴 선수들이 아닌 여전히 야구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간직한 진정한 파이터임을 증명했다. 특히 이십일만 삼천 명이라는 최고 동시 접속자 수는 이러한 서사에 대한 대중의 폭발적인 반응을 보여주는 지표다. 팬들은 단순히 선수들의 웃음만을 보러 온 것이 아니다. 그들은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 속에서 투지를 불태우고 서로를 격려하며 결국 빛나는 성과를 만들어내는 파이터즈의 성장 스토리에 열광하고 있다. 다음 주동아대전에서는 새로운 에이스 박준영의 등장과 스파이 김민범의 활약이 예고되어 있다. 이번 경기가 남긴 뜨거운 불씨가 다음 경기에 어떤 불꽃을 피워낼지, 그리고 결국 불꽃 파이터즈가 빗속에 멈춰선 승리의 기세를 다시 이어갈 수 있을지 모든 야구 팬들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다.